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 오늘 드디어 여기 완공된 모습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먼저 현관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현관부는 전반적으로 저희가 필름 마감을 하고 이쪽에 이제 거울을 달고 좌우측에 가구를 놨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벤치 의자로 이렇게 앉아서 쓸 수도 있고, 여기 부분 이제 위아래로 조명을 넣어서 분위기 있는 부분을 연출을 했습니다. 이 가운데 이제 저희가 흔히 우드 컬러, 우드 컬러를 많이 하는데 지금 콘크리트 화이트에 우드 컬러로 된 이런 모습으로 연출을, 연출이 된 모습입니다. 현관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저희는 이제 한발턱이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 공간을 두어 가지고 이용에 있어서 좀 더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중문. 중문은 전체적으로 통유리 구조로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가구를 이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영상을 찍거나 사진을 찍는 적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여기 고객분한테 양해를 구해서 전반적으로 찍는 거니까 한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벽면은 전반적으로 저희가 목공을 통해서 일정 간격의 줄눈을 주고 그 다음에 모서리에 이제 조명을 줘서 이렇게 디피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뭐 직선적인 공, 공간보다 이런 곡선의 공간 하나 둠으로써 좀 더 집 자체가 부드러운 그런 공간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티비는 요즘 많이 하는 반매립 형식으로 티비보다 조금 작게 박스를 구성해서 티비를 이렇게 붙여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가구하고 소파하고 이렇게 들어오니까 집이 또 많이 틀려 보이죠. 이렇게 지금 커튼도 이렇게 달려져 있고요. 커튼 박스 안쪽으로도 이제 간접등을 구성해서 뭐 불을 한번 꺼보면 이런 형식으로 밤에 분위기 있게 티비나 영화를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연출했습니다. 다 켜겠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도 회로 구성을 육 회로로 구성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번은 이제 소파 쪽, 이 번은 메인, 삼 번은 티비 쪽, 사 번, 사 번은 복도 쪽, 오 번은 저쪽 커튼박스 쪽. 하여튼 다양하게 이렇게 구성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전반적으로 끄고 하나만 켜도 분위기가 있죠. 그리고 주방 한번 설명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는 천팔백짜리 식탁을 놨고, 천팔백을 놔도 여기 공간은 사람이 다니기에는 충분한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탁 등도 식탁 크기에 맞춰서 저희가 배열을 했습니다.
싱크대. 싱크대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항상 최근에 가장 많이 하는 가성비 있는 싱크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콘크리트 화이트의 재질의 판을 적용을 했고, 그 다음에 상판은 오로라, 엘엑스에이 오로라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런 수전도 많이 쓰시죠. 폭포 수전이라고도 많이 부르는데, 이렇게 해서 변환해서 이런 형식으로 쓸 수 있는 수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볼은 깜포르테 팔육공을 적용했습니다. 깜포르테 같은 경우는 이런 코팅들이 뭐 영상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코팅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들이 잘 안 나는 그런 싱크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면에 거의 잘 안 보일 거예요. 뭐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 타일은 뭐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벌써 아실 수도 있는데 육백에 육백각 타일이 아니라 저희가 팔백에 팔백, 팔십 센티미터에 팔십 센티미터짜리 타일을 썼습니다. 육십 센티미터 타일을 쓰면 이쪽에 이제 줄눈이 가겠죠. 하지만 보시면 이렇게 가로 줄눈을 없애기 위해서 저희가 좀 큰 타일을 썼습니다. 뭐 이 측면에도 보면 이렇게 좀 타일이 한 장이 크기가 크죠. 이렇게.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구조를 저희가 좀 많이 바꿨어요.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이제 핵심 공간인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런 삼십 평대 아파트에 있어서 냉장고 같은 경우 두 대일 경우 놓을 데가 없거든요, 거의. 근데 지금 이 집 보면 이쪽에 한 대를 놨고요. 이쪽에는 티 큰 장을 구성했고, 메인 냉장고는 바로 여기 옆에 있습니다. 바로 여기 옆에. 바로 여기 옆에 이렇게 둬서 동선에 있어서도 굉장히 효율적인 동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공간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단열을 정말 잘해야 됩니다. 단열을 못하면 여기에 습기가 엄청 많이 차기 때문에 그런 부분 꼭 유의하셔야 되고요. 거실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문은 이렇게 히든 슬라이딩 도어를 적용했고요. 환풍기는 끌게요. 소리 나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T자 형식의 욕실을 구성을 했고, 가운데 이제 팔 티 강화 유리를 시공을 했습니다. 팔 티 강화 유리를 그냥 놔둔 게 아니라 다 홈을 파서 전체적으로 놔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는 신상 타일을 적용했고요. 그다음에 육백각 타일을 적용했습니다. 이런 수전 같은 경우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쓰기도 편하더라고요. 이런 수전이. 물도 적당히 잘 나오면서 쓰기도 편한 수전입니다. 저희가 이중 배관을 했기 때문에 수압 자체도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세면대는 라우체 제품을 썼습니다. 안방으로 가시죠.
안방에도 저희가 힘을 좀 많이 실어봤는데요. 이번에 보시는 것처럼 입구 쪽, 이 붙박이장 들어가는 쪽을 라운드로 해서 하나의 출입구를 만들고 침대 벽면 쪽에 이렇게 다채로운 조명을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조명을 자면서 끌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여기서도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도 있습니다. 조명을. 그리고 이런 독서등처럼 간단히 이제 보조 조명도 좌우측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도 조명 켜볼까요? 이런 식으로 나타나죠. 그 벽면이 너무 단조로울 것 같아서 이렇게 저희가 동전매지라고 하죠. 이런 줄눈을 몇 개를 둬서 좀 더 변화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안방 붙박이장 부분은 스타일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화장대가 들어가고 붙박이장이 들어가는 구조로 구성을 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샤시는 전에 쓰던 샤시가 그대로기 때문에 분할창을 하거나 이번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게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끌 수도 있고요. 여기 붙어있는 이런 스위치나 이런 부분들도 하나하나가 뭐 몇천 원짜리 스위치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 하는 그런 스위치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방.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제가 불을 다 꺼볼게요. 그리고 보면 이렇게 메인 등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벽등도 이렇게 구성을 해서 좀 더 분위기 있는 부분을 연출을 했고요. 이런 벽에 달린 등 하나하나도 뭐 가격을 공개해드리면 한 구만 원 정도, 두 개만 해도 한 십팔만 원 정도 하는데 그런 등을 사용했습니다. 여기도 거실 화장실과 마찬가지로 거실은 사각이었고 여기는 동그란 형태의 라우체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요즘 라우체에서 수전이나 이런 것들 나오는데 생각보다 디자인이 좀 세련됐다고 해야 되나? 좀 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저희도 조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실 가서 마무리하시죠. 지금까지 프로디자인에서 항상 완공된 사진이 아니라 소파나 티비가 들어온 사진이 없었는데 이번에 저희도 한번 이렇게 구성을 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인테리어를 계획하고 있는 분이라면 이런 부분 참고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실링팬도 요즘 많이 하니까 이런 부분도 개인적으로 저는 뭐 추천드리고요. 구축 아파트에 있어서 층고는 높지 않아도 실링팬 달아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여튼 이번 현장 잘 마무리하고 다음 현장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